바로 12시간 전에 뜨게 된 긴급한 속보입니다. 리플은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를 했어요. 무려 12시간 전에 뜨게 된 기사고요. 오늘 이 내용 때문에 리플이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는지 이 영상에 다 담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눌러 놓으면은 매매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리플의 새로운 파트너십, 플레어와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었다. 플레어라는 플랫폼은 연결을 하다는 플랫폼인데 요 내용 자체가 그냥 쉽게만 설명을 하자면은 리플의 수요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리플을 채택한다는 국가도, 그리고 태국이 추가가 됐죠. 여기서 플레어도 파트너십을 하고 태국도 리플을 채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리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는데 왜 갑자기 리플에 대한 공급량이 연중 최저치로 떨어졌을까요? 이거는 수요와 공급의 원칙으로 인해서 수요는 늘어나요. 공급은 줄어들었어요. 연중 최저치로. 요거는 즉 비트코인이 반감기로 인해서 1억 이상으로 올라갈 때와 똑같은 수요와 공급의 원칙으로 리플의 가격 상승 명분으로 반영될 겁니다. 그리고 현저하게도 매도량이 줄어버렸어요. 가격이 내려갈 때 왜 내려갈까요? 내려 꽂는 이유, 악재가 있어서 더 못 오르겠구나. 그래서 매도가 나오는데 매수세는 터지지 않아요. 매도가 더 많아요. 이렇기 때문에 그 많은 매도 물량을 받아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락에 추가 하락을 또 불러와서 계단식 하락을 기록을 하는 거죠. 추가 하락을 또 그려. 이걸 보고 긴 시간 동안에 하락을 한 걸 보고 하락 추세를 만들었다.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매도량이 너무 적다. 여기서부터는 내려갈 수가 없다. 내려갈 일이 없는 코인을 찾으면은 수익을 보기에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여기에도 기술적인 지표가 하나 나왔는데 바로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MACD, 뭐 이평 수렴 확산 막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가장 쉽게 MACD에서 파란 색깔이 이렇게 커지면서 올라간다 이러면은 상승 모멘텀을 형성을 한다. 앞으로 올라가는 추세를 만든다. 이 추세가 점점 커진다. 이걸 가지고 MACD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보조지표는 이평선에서 파생되어 있는 후행성 지표예요. 이평선에서 파생돼서 나오는 후행성 지표가 다 보조지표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MACD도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막 거미줄이 막 쳐져 있어. 막 파란불이 막 나와. 이게 어렵고 대단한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떠한 큰 추세를 만들 수 있을까? 매수가 얼마나 잘 터질 수 있을까? 요거를 보는 게 바로 이 MACD입니다. 요거를 설명하고 있어요. 뭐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앞으로 상승 모멘텀을 형성한다. 그리고 강세장이 찾아오기 위한 그 지표들이 다 만들어졌다. 요렇게만 이해하셔도 절반은 먹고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차트랑 지표 얘기 나와서 살짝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나타내는 요 빨간색 선, 그리고 큰 틀로 보시면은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요거를 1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선이 다 모아지고 있어요. 선이 모아졌다. 큰 변동성을 끌고 오게 만들겠다. 그리고 여기서 크게 요렇게 볼린저 밴드가 나오게 됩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했다. 뭡니까? 지금은 저점이다. 여기서는 큰 변동성을 만들면서 상승으로서 출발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다. 요렇게만 이해하시면 차트 굉장히 쉽게 잘 이해하신 거 맞습니다. 그리고 들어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그 재료, 바로 이제 합의가 남아있어요. 리플이 합의를 보게 됐을 때 리플 관련돼 있는 은행 송금 관련 테마들은 앞으로 불장의 시작을 알리게 될 겁니다. 과거에 21년도 불장 때 NFT 메타버스들 700%, 600%막 이런 식으로 쏘고 있었어요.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 시장을 장악하게 될 테마는 감히 말해 은행이랑 송금 관련 테마예요. 리플 밑으로 뻗어져 있는 은행 그리고 송금 DeFi 얘네들의 그 재료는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마시고, 이번에 불장이 찾아오게 될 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무료 카톡방을 오픈해 놨습니다. 자, 이 방 안에서 좀 살짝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자, 어떠한 뉴스가 나오고 어떠한 뉴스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강하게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의해야 하는 변동성이 강해지는 그 시간대가 언제인지, 이런 것들을 다 간추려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런 내용들 그냥 일반적인 커뮤니티 형식이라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에 좀 답안지와 같은 효력으로서 적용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오픈을 하게 된 구독자 무료 단톡방입니다. 이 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 다 당연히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라 여러분들도 무료로 받은 만큼 똑같이 무료로 나누시길 바랄게요. 이거 무단으로 복사해서 가져다 팔아먹는 그런 업자들만 아니라면은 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6681-2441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그냥 참여, 네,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바로바로 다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눌러놓으신 분들만 당연히 제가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 방 안에서 막 복제를 하고 막 이상하게 막 도배를 하고 복사 붙여넣기 해서 가져다 팔궁리 하고 있는 분들은 다 차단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6681-2441 들어와서 뭐 어떤 코인 물렸어요, 어떤 코인 궁금해요, 이렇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그 코인이 어떠한 재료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는지 제가 또 영상을 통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제 번호는 저장해 두시고 어려울 때, 매매하다 꼬일 때, 물릴 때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고, 이 방 안에서 또 물어보고 또 질문하고 또 다른 유튜버들, 다른 전문가들, 그 사람들의 관점을 여러분들 관점에 더해서 보다 더 폭발적인 효율을 내는 앞으로 찾아오는 그 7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들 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